오백여 년의 유구한 역사를 가진 고산서당은 전국 제일의 명품 교육을 자랑하는 우리 수성구의 뿌리와 같은 곳입니다. 이번 사당 복원을 계기로 성인들이 후학양성에 힘썼던 마음처럼 지역 주민들, 특히 청소년들에게 한 발 더 다가가고 명품 교육 수성구의 정신적 지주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우리 의회에서도 현재 추진 중인 유교 교육관 건립 등 고산서당 발전을 위한 사업에 적극적으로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이 고산서당이 우리 젊은이들의 인생교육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젊은 친구들이 옛날 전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거기에 또 어떻게 해야 우리 미래가 더 발전할 수 있는지 그런 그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살고 있는 고산 지역에 이렇게 고산서당이 있다는 게 참 자랑스럽습니다. 지금처럼 물질적으로 굉장히 풍성하지만 정신적으로 많이 빈약한 이 시대 가운데 정신문화가 여기에서 출발했다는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더 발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누구인가를 찾고 그래서 무엇을 위해 사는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